십이월 이십칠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온라인 송구영신 예배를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에 각 가정에서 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한우리교회로 접속하시어 생방송으로 송출되는 송구영신 예배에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순서는 온라인 주보 한우리 게시판에 있습니다. 금번 송구영신 예배 성찬식 시간에는 각 가정에서 가족들과 성찬식을 할 수 있도록 일회용 성찬 세트를 교회에서 준비해드립니다. 성찬 세트 배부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삼십일일 목요일까지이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교회에 자유롭게 방문하시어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때 이천이십일 년도 교회 달력과 제구십팔 차 사무총회록도 함께 드립니다. 다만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과 환자분들에 한해서는 목회자들이 직접 배송해 드립니다. 비대면 성찬식 참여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성찬 준비. 송구영신 영상예배 시작 전에 인원수에 맞게 성찬 키트를 준비하고 카스테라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성찬 키트 속에 있는 전병 종이 트레이 위에 참여하는 인원수에 맞게 올려서 준비합니다. 포도즙도 성찬 키트 안에 있는 플라스틱 컵에 참여하는 인원수에 맞게 따라서 준비합니다. 성찬 참여. 한우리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저녁 열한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송구영신 영상예배에 비대면 개인 성찬 키트와 성경책을 준비하고 단정한 복장으로 참여합니다. 예배 순서 중 성찬식 때 담임 목사님의 진행에 맞추어서 경건한 마음과 자세로 분병과 분잔의 순서로 함께 참여합니다. 금주 일월 일일 금요심야기도회는 교단 가정예배서로 온 가족이 함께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된 가정예배서를 다운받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신년주일입니다.
한우리교회 이천이십일 년 기도 제목 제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제출 링크를 먼저 클릭해주세요. 신상정보 입력, 성함과 직분을 작성해주세요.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를 작성해주세요. 기도 제목 작성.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도 기도 제목 세 가지를 작성해주세요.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도 제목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각 가정의 이천이십일 년도 신년 기도 제목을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단체 문자를 통하여 회신해 주시면 본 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한 해 동안 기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교회 달력 및 사무총회록을 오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본당 일 층 로비에서 준비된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배부해드립니다. 비대면 예배를 드림에 따라 성도님들의 온라인 헌금을 돕기 위한 방법 안내입니다. 먼저 헌금하시는 분의 성함과 헌금 종류를 기재하여 교회 온라인 계좌로 송금합니다. 성도님들의 편의를 위해 교회 전화번호인 공이 삼사육이 구일구일를 계좌번호로 사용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금 후 확인은 교회 행정사무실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우 및 기관 소식입니다. 나눔교구 고 유성자 권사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나눔교구 백남철 장로님의 장모 되시고 순은혜 권사님의 모친 되시는 고 김순옥 권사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유족들을 만나시면 위로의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박인규 장로님, 이정열 권사님 가정과 김시회 안수집사님 가정에서 장례 마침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 대접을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나누는 기쁨, 넘치는 소망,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